안녕하세요, 암짜리입니다. 오늘은, 사실 이름 바꿀 겁니다. 고구마죠. <laughs> 고구마입니다. 저희가 오늘, 도전장 타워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도전장 타워를 깨면 고수가 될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깨볼 거예요. 근데 이거 평화님도 당연히 깨셨을 것 같아요. 저도 과연 깰 수 있을까요? 저는 한 번도 못 깨봤어요. 그냥 거의 영어 있는 데까지만 가봤고요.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못해요. 벌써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셨죠? 그래가지고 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못한 거예요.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36명이 되었는데요. 너무 축하합니다. 그래가지고 축하 파티를 해볼 거예요. 언젠가는 제가 그래가지고 제 생일날 한번 축하 예정을 해볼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. 왜냐면 그때 제 생일이 10월 4일이니까 그때 한번 이제 곧 8일도 다가오니까, 오늘이 8일인가?
8월.
오늘이 <laughs> 이제 8일이니까 이제 10월 다 와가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참아보고 축하 파티를 해볼 겁니다. 근데 제 생일 때 구독자가 더 늘어나면 제가 또 축하 파티를 해야 되죠. 근데 한 명이 좀 슬프겠죠. 그럼 축하 파티를 또 안 하겠죠. 제가 네, 축하 파티를 하려면 구독자가 좀 많아야 돼. 근데 이제 좀 더 이제 3명이나, 아이, 조용히 하라!
라이벌, 라이벌, 라이벌.
그러니까 이제 3명이 더 늘어났으니까 원래 33명이었는데, 32명이었나? 네, 3명이나 늘어났으니까 저는 너무 행복해 하면서 축하 파티를 해야 되겠죠. 3명 이상 안 늘어났지만 축하 파티 절대 안 하겠습니다.
내
<laughs> 축하 파티를 하겠습니다. 저는 참고로, 축하 파티를 좀 많이 하고 싶어도, 축하 파티 이런 거는 뭐 많이 준비해야 돼가지고, 조금 해야 될 때가 더 많아야 되겠습니다. 만약에 축하 파티를 그때 안 된다면, 구독자가 더 늘어나야 되는 뜻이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마저 깨보도록 해볼게요. 제가 4분 이상 영상을 이제 저는 영상을 금방 끄는 편인데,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좋아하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줬으면 좋겠다. 저도 이제 그래가지고 막 로블계 영상을 이제 잘 안 찍긴 한데, 이 제가 편집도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에서 학교에서 그때 했는데, 신청. 근데 제가 이제 그거 하는 법을 다 까먹었단 말이에요. 배웠는데. 그래가지고 이제 원래 저 편집도 했었잖아요. 근데 갑자기 편집을 안 하게 된 거야. 아, 그래가지고 이제 편집 그때처럼 어떻게 하지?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이제 편집도 잘 못하는지 어떻게 하냐. 진짜로 생각 많이 했거든요. 아, 근데 저 자신감 없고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더 편집을 하고 열심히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오늘도 영상을 좀 짧게 할 건데요. 왜냐면 제가 이제 또 그 영상을 또 너무 길게 올리면 사람들이 안 봐줄 수가 있잖아요. 거의 다 이 정도 조금은 안 영상, 이런 조금 영상은 안 올리지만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의 시간을 소중하기 때문이니까 저는 당연히 짧게 영상을 좀 중간적으로 또 해야 되는데 이제 또 너무 짧게 올리고 너무 많이 올리고 이런 거 잘 모른단 말이에요. 제가 유튜브를 한 지 몇 년이 지났는데도 1년은 넘었죠. 근데 구독자가 이 정도인데도 제가 너무 영상을 잘 못 올려가지고 조회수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그래가지고 구독자가 없는 거구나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제 자신이 너무 멋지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또 <laughs> 가족들한테 지금 구독 눌러달라고 지금 난리거든요. 엄마한테 구독 눌러달라고 하고 오빠는 이미 구독 눌렀고 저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. 지금 엄마한테 지금 구독 눌러달라고 난리고 난리야. 아, 그리고 제 친구도 조회수가 많은 것 같아요. 500 몇 명인데, 그리고 제가 어제 친구랑 같이 고양이 카페를 갔거든요. 거기에서 제가 다니던 유치원 친구 언니였거든요. 그 언니도 유튜브를 하더라고요.
근데 몇 개월 되지도 않았는데 20 몇 명이면 되게 많은 거잖아. 25명이면 진짜 많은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도 구독 눌러줬어요. 그 언니는 얼공을 하지 않았고 집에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몇 개월도 되지 않았는데도 한두 명, 5명? 이 정도였잖아요. 그때 저는 엄청 신나했지만, 그 언니는 얼마나 좋게, 하지만 저는 괜찮습니다. 제가 구독 눌러줘가지고 26명이. 저도 열심히 할 테니, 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제 채널 많이 봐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럼, 안녕.